현명함에 대하여. 지나보니 어리석었다. 그래도 되는 줄 알았다. 나는 예술가니까. 순수함과 어리석음을 헷갈렸던 걸까? 지금도 사실은 어렵다. 왜 그토록 순수함을 지향했을까? 예술가는 그래야 한다고 왜 생각했을까? 지금도 반쯤은 그렇다. 어리석음을 반쯤은 순수함이려니 젊음으로 덮어주었던 것 같다. 이제 반백살이 되어보고 나니 반쯤은 현명함이 필요한 것 같다. 순수함은 말하지 못하는 것들하고만 나눠야겠다. 어린아이로만 살았더라면. 아, 열여섯 살 소녀의 감성, 팔십 살 노인의 철학. 그랬다, 젊은 시절. 아, 보여지는 것, 그대로 존재하는 것. 내 스스로 예술가이지 못했구나. 홀로 서 있는 듯 했으나 그러지 못했구나.